이럴 때쯤은 포트폴리오를 바꿔야 하나? 저도 이런 생각 한 번쯤은 해봤어요. 처음에는 국내 인덱스 ETF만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했었죠. 안정적이고 복잡하지 않으니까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게 과연 최선일까? 라는 물음이 들더라고요. 시장은 매일 변하고 어떤 날은 가치주가, 또 어떤 날은 성장주가 시장을 이끌죠. 그 변화에 맞춰 조금 더 능동적으로 움직이는 ETF가 있다면 어떨까? 그때 제 눈에 들어온 게 바로 마이티 다이나믹 퀀트 액티브였어요. 이름이 길어서 처음엔 이게 뭐지? 싶었는데 알고 보니 국내 주식형 액티브 ETF 중에서도 꽤 독특한 콘셉트를 가진 상품이더라고요. 단순히 KOSPI 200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멀티팩터 가치, 모멘텀, 퀄리티, 변동성 등을 기반으로 시장 국면별로 유리한 전략을 자동으로 반영하는 구조라 흥미로웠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지수를 이기기 위해 설계된 ETF였어요. 인덱스만으로는 아쉬웠던 이유. 그동안 저는 인덱스형 ETF를 꾸준히 들고 있었어요. KOSPI 200이나 S&P 500을 추종하는 전통 ETF들이죠. 수수료도 저렴하고 장기적으로는 시장 평균을 따라가니까요. 하지만 어느 순간 그냥 평균만 따라가는 게 과연 맞을까? 라는 고민이 생겼어요. 특히 최근 몇 년간은 시장이 섹터별로 극단적으로 갈리면서 단순히 지수를 추종하는 전략으로는 수익률이 너무 밋밋하다는 걸 느꼈어요. 이때 제 눈에 들어온 게 마이티 다이나믹 퀀트 액티브였어요. 이 ETF는 단순히 국내 우량주를 담는 게 아니라 시장 국면에 맞춰 강한 팩터를 선별해 비중을 조정하는 전략을 씁니다. 즉, 상승장에서는 모멘텀 중심으로, 하락장에서는 방어적인 퀄리티 중심으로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균형을 바꾸는 구조죠. 단순 추종보다 훨씬 능동적인 ETF입니다. 이 ETF는 DB자산운용이 운용하는 국내 액티브 ETF입니다. 비교지수는 KOSPI 200, 상장일은 2022년 10월 25일. 총 보수는 0.295% 수준으로 인덱스형보다는 약간 높지만 액티브 치고는 합리적이에요. 가장 흥미로운 건 운용 방식이에요. 운용사는 멀티팩터 퀀트 모델을 기반으로 주기적으로 종목 비중을 조정합니다. 단순히 한두 개의 팩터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시장 국면별 상대 강도를 분석해 각 팩터의 가중치를 다르게 가져가요. 예를 들어 성장 모멘텀이 강한 구간에는 해당 팩터 비중을 높이고 경기 둔화 구간에는 가치 퀄리티 팩터를 강화하는 식이에요. 이 전략은 결국 시장의 리듬에 맞춰 유연하게 대응하는 ETF를 만드는 게 목적이죠. 최근 공시자료를 보면 주식 비중이 약 90% 이상으로 구성되어 있고 나머지는 파생상품과 유동성 자산이에요. 주요 보유 섹터를 보면 IT 산업재, 금융, 소비재 등 KOSPI 주요 업종이 골고루 들어가 있지만 특정 시점마다 강세 섹터의 비중이 몰리는 경향을 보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2024년 하반기에는 반도체와 AI 관련 업종, 2025년 들어서는 자동차 소재 섹터로 비중을 조정했어요. 이런 식으로 퀀트 모델이 시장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자동으로 대응하는 거죠. 이 부분이 인덱스 ETF와 가장 큰 차이입니다. 인덱스 ETF는 구성 종목이 고정되어 있지만 마이티 다이나믹 퀀트 액티브는 시장 상황에 따라 판을 바꿀 수 있어요. 저는 작년 말쯤 처음으로 이 ETF를 편입했어요.
사실 처음엔 단순 호기심이었죠. 액티브 ETF가 정말 인덱스를 이길까? 라는 궁금증이 컸거든요. 처음 매수 후 몇 달간은 큰 변화가 없었는데 올해 들어 시장이 회복하면서 눈에 띄는 성과를 보여줬어요. 특히 반도체 섹터가 다시 주목받던 시기에 수익률이 확연히 좋아졌습니다. 물론 하락장에선 변동성도 그만큼 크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느낀 건 지루하지 않다는 거였어요. 단순히 코스피 지수만 바라볼 때보다 훨씬 역동적이었고 팩터 변화에 따라 ETF가 실제로 움직인다는 점이 신기했어요. 이건 단순히 수익률의 문제가 아니라 투자자가 시장 변화를 체감할 수 있게 해주는 ETF라는 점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최근 1년 기준 수익률은 약 60%대 중반을 기록했어요. 이는 동기간 KOSPI 200 수익률 약 10%대 중반을 훨씬 웃도는 수준입니다. 물론 시장 국면이 바뀌면 언제든 변동성이 커질 수 있어요. 제가 직접 느낀 리스크는 방어력보다 공격력이 강한 ETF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안정형 투자자보다는 중위험 중수익을 원하는 투자자에게 어울립니다. 배당금도 분기별로 지급되지만 147시월 배당보다 시세 차익 중심의 ETF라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어요. 많은 분들이 액티브 ETF는 무조건 인덱스보다 수익이 좋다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액티브 ETF는 운용사의 판단이 개입되는 만큼 성과의 편차가 더 커요. 전략이 시장 국면과 맞지 않으면 인덱스보다 부진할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 quant라는 단어가 들어간다고 해서 자동으로 수익이 난다는 건 절대 아니에요. 마이티 다이나믹 퀀트 액티브 역시 운용사의 모델이 시장을 제대로 읽어야 좋은 결과가 나옵니다. 이 점을 이해하지 못하면 단기 수익률에 일희일비하게 돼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ETF를 지수 알파를 노리는 중장기형 상품으로 봅니다. 짧게 사고 파는 ETF가 아니라 시장 순환에 맞춰 1년 이상 가져가는 투자용 ETF죠. 제가 느낀 바로는 이 ETF는 이런 분들에게 어울립니다. 인덱스만으로는 수익률이 아쉽고 지수보다 한 단계 위의 전략을 원하시는 분, 매일 매매하기보단 중장기적으로 운용할 생각이 있는 분, 단기 변동성보다는 장기적인 초과 수익 알파를 노리는 분. 이 ETF는 철저히 능동적인 전략을 믿고 장기적으로 가는 상품이에요. 저는 이제 단순히 지수를 복제하는 ETF보다는 시장 흐름을 반영하고 상황에 따라 대응할 수 있는 ETF에 더 관심이 많아요. 마이티 다이나믹 퀀트 액티브는 그런 점에서 국내 ETF 시장의 변화 방향을 잘 보여주는 사례라고 생각합니다.